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필름으로 작업을 하는 김범수 작가라고 합니다. 영화 필름으로 작업을 하게 된 계기는 처음에 뉴욕에서 우연히 도깨비 시장에서 영화 필름을 만나게 됐는데요. 그 내용은 마이클 조던이 상업 광고를 찍은 광고 필름이었습니다. 덩크슛을 하고 코카콜라를 마시면서 환희를 짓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그것을 보고 아, 이걸 가지고 작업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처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영화 필름을 처음으로 여기저기에서 구하면서 그것들을 조합하고 이러면서 처음으로 작업을 선보이게 됐습니다. 그것이 97년도 얘기고요. 그 이후로 서서히 지식을 알게 되면서 상상력이 좀 더 배가 됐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러면서 작업이 좀 더 재미도 붙고 속도도 붙고 또 작업 스케일도 커지고 그 안에서 이제 조명도 사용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좀 영화 필름 속에 수많은 칼라들을 또 알게 되고 이러면서 작업이 확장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작품의 그 사랑하는 장면만 모아서 그것을 하트로 형상화해서 세상의 많은 일들이, 많은 사랑들이 영화 속에 있듯이 그런 것들을 표현해 본 작품이 그 하트 작품 100가지의 사랑이라는 그 작품입니다. 어떻게 한 곳에 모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그거를 각 부분을 커트를 시키면서 그것을 직선화도 시켜보고요, 곡선화도 시켜보고, 그래서 주로 이제 원을 만들어서 순서대로 배열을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게 기하학적인 형태가 자연스럽게 됐고, 그것을 중첩시키다 보니 어떤 새로운 형태, 디자인틱한 형태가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작품들이 한 곳에 모아지는 것들이 제 작품의 가장 큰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처음에 제가 싱가포르에 개인전을 하러 가고 residency를 했는데 그 공간이 공교롭게도 싱가포르 성당이랍니다. 그 전시 공간이 그 고딕으로 된 그런 형식의 창문 형태였습니다. 그때 만들었던 그 창문이 저한테 굉장히 강렬해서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그 창문 시리즈가 탄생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작가한테 미술관에서의 개인전이라는 것은 어떤 뭐라고 할까요? 아, 이제 작업이 완성됐구나, 혹은 아, 이제 작업이 미술관에서도 전시를, 개인전을 해도 되는구나 라는 쯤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술관에서 전시를, 개인전을 처음에 했을 때 제 자신에 대해서 뭐랄까요, 좀 만족스러움, 작업에 대한, 아, 이제 제 작업도 이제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됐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가 그동안 만든 한 2년여 동안 만든 작품들이 보여질 텐데요. 제가 영화 필름을 처음 만나서 지금까지 작업을 한 것이 뭐 20년, 25년 정도 되는데요. 저는 한 번도 지겹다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저만 유일하게 하는 작업이고, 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저만의 방법이기 때문에 지치거나 뭐 지루하거나 이런 거 없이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할 거고요. 영화 필름을 처음 만날 때 디지털 카메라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영화 필름이라는 게 이 세상에 이제 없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 불과 몇 년 후에 필름이 없어지는 그 현실을 저도 보았고요. 그래서 아날로그적 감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영화 필름이 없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것은 역사이고 또 기록으로도 계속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2년여 동안 이 코로나 시대에, 팬데믹 시대에 모두가 힘들지만 특히 뭐 작가 입장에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굉장히 뭐랄까요, 고립돼 있었고 멘붕 아닌 멘붕이 왔었는데요. 그러면서도 작업실에 앉아서 작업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저희 직업이 작가이고 특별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작업을 하면서 지난 2년 동안 가지고 있었던 그런 고립감, 뭐 힘듦 이런 것들이 작업을 하면서 좀 치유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작업을 지난 1년 동안 집중적으로 하면서 치유와 뭐랄까요, 뭐 작업을 하면서 편안함 이런 것들이 아마도 이번 전시에서 보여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작품을 보실 분들한테 제가 느꼈던 그런 감성을 같이 느끼셨으면 하는 바람을 마지막으로 가져봅니다.